아, 수업합니다. 택시가 있겠지? 어. 아, 나 지금 어차피 사거리야. 어, 금방 가. 응. 여기서 내릴게요. 감사합니다. 아.
이 퇴근해요.
대구 화이팅! 대구에서 화이팅!
화이팅! 김윤건 화이팅!
퇴근하고, 퇴근하고 뭐 하시죠?
저희요? 일하러 가야죠.
혹시 두 분의 관계는?
네, 아, 저 조교 이제 선배 후배.
꺼져. 야, 꺼져.
네, 잘 부탁드립니다.
야, 니네 꺼져 다.
왜요?
아, 이거 나중에 한번 어, 택시 잡혔다.
왜요?
내일은 또 후출근 할 거야. 아니, 나한테 호수를 잘못 알려준 거야. 다른 메이크업 해주신 분이 어쩐지 계속
아, 사십 호수.
어두 커?
어째 탁하더라고 얼굴이. 계속 수요일만 되면 사람들이 얼굴이 탁하니. 호수가 잘, 호수 내 이십오 호가 아니래, 이십 호래.
이십오 호는 웬만큼 피부 어두운 사람 아니면 안 쓰는 컬러인데.
아, 그러니까 나는, 나는 그래서 처음에 이십오 호인 줄 알았지. 에?
이십오 호가 웬 말이야.
차 안 갖고 왔어요. 네.
이제 일정이 어떻게 되시죠?
이십오 호는 거의 태닝한 사람이죠.
이제 여섯 시 반 차 타고 우리 대구 가서
좀 피부 좀 까만 사람 이십삼 호. 보통 이십일 호. 밝은 사람 이십오 호.
하, 회식을.
나 이십일 호.
서, 우리 수업 전에 회식 잘 안 하는데 해야죠 뭐.
내일 조교 못 나오는 거 아니에요?
아, 그래서 오늘 할당제를 할 겁니다.
어떤
저희 저번에 한번 그랬잖아요. 대용이 출근 안 하고.
한, 소주 각 일 병 언더로 먹고 집에 가기.
소주 일 병에 위스키 다섯 잔이요?
더 먹으면은 해고.
진명 가능?
더 먹으면 해고.
오, 해고!
어.
나쁘지 않아.
해고빵을 하든지 아니면 그날 그날 이제 일 급 일 급 반납하든지 해야 될 것 같아. 타시죠. 나 먼저 들어갈게. 아이고, 아이고. 안녕하세요. 여섯 시 반 차예요? 여유 있어요.
어디 가시는 거예요?
대구요, 대구.
가시는 거예요? 아니면은
일하러 가요. 출장. <laughs> 전 제가 수업하러 가요. 대구에.
그렇죠?
네.
그래서 뭐 출장도.
그쵸. <laughs> 출장이죠. 뭐. 내일 아침에 수업 있어갖고. 파운데이션을 새로 하나 사야 될 것 같은데. 내려가서 올리브영 들러야겠다. 어떻게 호수를. 나한테 분명 이십오 호라 그랬거든. 맞아. 하, 다섯 시 반에 일어났었지 그때. 다섯 시 반에 일어나서 여섯 시 반 차를 타. 근데 한번 예전에 그랬다가 대구 바로 다음 울산 통도사랑 일어났는데 너무 개운한 거야. <laughs> 진짜 딱 떴는데 어 큰일 났다. <laughs> 개운하다 보니까 대구 지났어. 그래서 시험, 시험 보고 있어서 다행히, 다행히 늦진 않았는데, 그러고 다음부터, 다음에부터는 올해, 올해부터는 안 되겠다. 자고 그냥 그날 이제 아침에 일어나는 게 낫다. 여덟 시 사십 분 시작이니까 감당이 안 되더라. 너무 피곤해. 나, 나이 들었네. 이 짓을 오 년째 하니까. 어, 잠깐만 이것만 하고. 와,
가시죠.
가시죠. 아, 아, 오 년, 오 년째 이 짓을, 이 짓만 오 년째야 지금. 너무 즐겁다. 그렇지. 여유가 넘치는데 지금 <laughs> 시간이.
에스컬레이터에서는 걸어서는 안 되며 정지된 상태에서 이동합니다. 손잡이를 잡지 않고 황색선 안쪽에 서서 반드시.
휴. 피로벽지. 어쩔 수 없어. 하루를 버티기 위해서는 있어야 돼.
네, 수액도 맞으시나요?
에?
수액도 맞으시나요?
수액은 가끔, 근데 요즘 잘 안 맞는데? 작년에 한번 맞았어요. 진짜 아파가지고. 근데 나 말곤 진짜 많이 맞더라. 몇 달에 한 번씩 맞으시더라고. 내가 열심히 안 하는 건가? 커피, 커피, 커피. 아이고, 아이고. 리레이. 일, 사. 이거 내가 갖고 있을게. 그러면.
삼각대 안 써도 되겠는데. 아이고. 동대구역 쪽에. 신세계. 이쪽에 있을걸? 와, 죽겠다. 찍히나? 오, 됐다. 동대구역. 나오네. 확실히. 야, 이 시간에 밖에 나오다니. 나 이 시간 절대 안 나오는데. <laughs> 그놈의 호수는 왜 계속 안 맞는 거야, 나? 아니, 이십오라며. 아니, 회사 메이크업 해주는 분이 이십오라고 그랬단 말이야, 나. 그래, 아니래잖아. 어떡해, 그럼. 새로 사야지. 아, 이런데 돈 쓰면 안 되는데, 계속. 쓸데없이. 남자 거 어디지? 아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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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오, 신기하네. 안녕하세요.
비슷하게라도? 됐어. 가시죠. 참. 벌써 몇 개째야, 이게. 내 거 심지어 비싸다고. 스탱 어디 갔어? 케이크 어딘데?
뭐 마, 말은 말은 하고 말은 하고 간 거지? 뭐요?
이천이십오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
안녕하세요. 아, 네, 예.
어, 김인균 씨 맞으실까요?
예, 예, 맞아요.
네. 룸 삼 번 이쪽으로.
한번 이쪽에 계세요. 응. 어떻게 타야 되지? 누가 앞에 타? 어, 그래, 그래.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예, 맞아요. 오. 우와. 엥? 옷이 어떻게 된 거지? 어, 됐다. 개념서 언제까지 넘겨야 된다고?
이월 십일일.
시, 아직 시간 좀 있구나. 오케이. 여기서 좀만 더 가면 학원 가요. 영상 잠깐만 보다가 어제 설명할 거 까먹은 거 없나 한번 확인만 하고 그러고 잤지 뭐. 그래서 아이폰 충전을 안 하고 잤어요. 아이폰 아침에 충전했어. 우리보다 일찍 오는 사람은 거의 없고 명의 정도 있겠다.
음,
이게 확실히 집이 먼 애들이 빨리 와.
음, 좀 멀구나.
어, 많이 멀어. 여기 팔 층. 아, 아. 내가 여섯 시에 일어난 거 알아.
어, 네,
아니 그게 깨져 잠이. 아, 요즘
이게 되네.
나이를 먹어서 그런지 밤잠이 없어져가지고 진짜 여섯 시에 일어났다니까. 여섯 시에 눈이 떠져 그냥.
여섯 시 눈이 떠지네.
씨, 충전 빨리 해야 되겠다. 수업을 못 버티겠는데? 세상에. 이거 맞아요? 우리 서울역이라고?
네.
하, 서울역에서 어떻게.
그리고 에스알티를 잡지 못했기 때문에.
아, 나 그러면은 올라가서 심지어 저기로 가야 되네. 아, 나 집 가야 되는데. Hi hi hi. 안녕하세요. 아, 그럼 나 집 가. 아, 지금 어떻게 가? 택시 타고 가야 되는데. 어? 아, 근데 뭐, 아니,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. Hi. 허허, 허허허. 허허. 또 냈네, 애들이. 아홉 시 사십오 분이니까 여러분 아직 아직 국어 시간이에요. 잊어버리면 안 돼요. 어. 국어 십오 분 남았으니까 이제 이제, 이제 그 슬슬 달려야 될 시간이잖아요, 그죠? 어. <laughs> 계속 되뇌이면서 하라고. 무슨 일이 있어도, 그렇죠? 모든 루틴을 다 수능에 맞춰야 돼요. 계속 잔소리해야지. 자, 어쨌든 이백팔십사 일 남았네요. 언제 이렇게 됐대? 세상에. 한 이백 일까지 시간 잘 안 가요. 어. 겪어봐서 아는 친구도 있겠지만 이백 일까지 안 가다가 슬슬 빨라지다가 이제 쭉 갔다가 이제 또 천천히 가다가 백 일쯤 지났을 때 또 빨리 가다가 막 이래요. 나중에 알려드릴게요. <laughs> 얘 안 갔어. 가. <laughs> 가, 빨리 가. <laughs> 가, 어. 다음 주에 보자. 난 갈 거야.